오늘은 한글날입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이 글을 몰라서 손해를 보고, 백성들이 글을 몰라서 배우지 못하고, 글을 모르는 백성들이 고통받으며 사는 것을 이 왕이 아프게 여기고 그래서 글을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참 고마운 왕이고 우리에게 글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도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 때 우리의 삶은 공허하고 우리의 삶은 늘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성경을 주셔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랑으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또 예배에서 이 설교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제가 이 마가복음을 함께 묵상했는데 끝나고 이렇게 오랜만에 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이 낫겠다 생각을 해서 사무엘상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엘가나에게는 두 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브닌나와 한나였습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엘가나는 자식이 없는 이 한나를 더욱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애정도 두 배로 주고 또 선물도 두 배로 주었습니다. 브닌나 입장에서는 그것이 참 속상했겠죠. 그래서 질투를 느꼈고 이 브닌나는 이 한나를 괴롭힙니다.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힐 수 있었던 것은 그 당시에는 자녀를 출산하는 것이 굉장한 큰 힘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브닌나는 한나를 괴롭히고 또 괴롭힘을 당하는 이 한나 입장에서는 너무나 서글프고 속상하고 또 화가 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서로를 질투하고 또 괴롭히고 다투고 차별을 하고 이런 모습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는 이 가정의 모습, 그냥 보통의 가정 정도의 차이만 있지만 이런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서운해하고 다투고 또 달래보고 또 그것이 잘 안 되고. 그런데 이 보통의 가정이 지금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 실로를 가고 있는데 이 실로는 그 당시에 예루살렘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실로에 있었고 이 실로에서 매년 예배를 드리고 행정적으로 신앙적으로 중심지가 실로였습니다. 이 가정이 실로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가정이 지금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죠. 근데 이들은 지금 예배를 드리고 가면서 다투고 있고 속상해하고 있고 또 서로 이렇게 힘들어하며 이 예배를 하러 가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하러 가는데 이런 모습으로 간다라고 하면 언뜻 생각하면 아이 너무 좀 한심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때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예배하러 가는 길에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정말 완벽하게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무런 좀 이렇게 화나는 마음, 슬픈 마음, 속상한 마음, 때로는 가는 길에 또 부부가 다투기도 하고 또 싸우기도 하고 또 해결하지 않는 문제로 꽁해서 예배를 참여하기도 하죠. 근데 사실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가 병원을 갈 때 아픈 몸을 가지고 병원을 갑니다. 사실 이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그러나 병원에 가서 선생님을 만나고 치료를 받은 다음에는 정말 건강한 몸으로 병원에서 나서야겠죠. 당장 우리가 낫진 않지만 약을 받아서 또 주사를 맞고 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병원을 나섭니다. 예배당을 갈 때, 예배하러 갈 때 우리 마음이 괴롭고 다툼이 있고 불화가 있고 무기력한 것은 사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배를 통해서 그 마음이 어떻게 변해지는지가 더 중요한 일이죠. 마치 병원 가기 전에는 아팠지만 병원을 다녀온 후에는 몸이 건강해져야 하는 것처럼 예배 드리기 전에는 우리 마음이 괴롭고 슬프고 짜증나고 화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예배를 통해서는 그 마음이 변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엘가나나 브닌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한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장 18절을 찾아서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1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아멘. 예배하고 돌아가는 이 한나의 얼굴에 근심이 다 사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할 때마다 여러분의 근심이 사라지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배의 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는 속상하고 짜증이 나고 아프고 걱정이 돼도 예배를 통해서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돌아갈 때는 근심이 없는 얼굴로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예배 드린다고 해서 갑자기 그 순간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얻는 것은 믿음입니다. 비록 내가 해결된 것이 하나도 없지만, 비록 내가 여전히 차별 가운데 있지만, 비록 여전히 내가 아이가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근심이 없는 얼굴로 한나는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매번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힘을 얻고 한나처럼 정말 밝은 얼굴로 가정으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한나는 이러한 위로를 얻었을까? 엘가나도 있었고 브닌나도 있었지만 이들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한나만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사실 이 성경 기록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예배를 듣고 예배를 하고 참 기쁨으로 돌아가지만 어떨 때는 예배를 드려도 아무런 느낌이 없이 돌아갈 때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이 한나처럼 정말 환한 얼굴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한나를 보면 오늘 10절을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통곡하는 한나를 보며 우리는 떠오르는 감정이 있는데 바로 간절함입니다. 바로 이 한나의 간절함이 그 예배의 은총을 얻게 하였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간절합니다. 간절하지 않는 사람은 없겠죠. 그런데 이 한나의 간절함은 무엇과 어떤 것이 특별했을까요? 한나가 통곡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쉽게 쓰여져 있지만 사실 여러분 통곡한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보통 예배에서 통곡하며 예배하는 사람을 보십니까? 저는 잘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통곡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낸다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이 간절하지만 이 한나의 간절함이 특별했던 것은 하나님께 자신의 간절함 모든 것을 다 맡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간절하지만 우리가 한나처럼 정말 모든 것을 다 하나님한테 예배한테 맡기고 있느냐 우리는 물어야 하는 것이죠. 내가 정말 예배의 힘을 믿는다면 정말 한나는 예배의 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성전에 가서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정말 간절한 마음을 그 모든 마음을 예배에 다 쏟아 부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복을 드립니다. 내가 믿는 만큼, 내가 간절한 만큼 정말 우리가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 한나를 통해서 배워야 하는 것은 한나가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떠났을 때에도 한나는 남아서 끝까지 기도하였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녀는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께 말해서 얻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럴 때 우리의 얼굴빛이 환해지기도 하지만, 사실 진정한 기도의 응답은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내 생각이 바뀌고, 하나님의 뜻으로 내 마음이 바뀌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이 가장 좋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내 것을 얻었을 때도 내 이렇게 근심 없는 얼굴을 나갈 수 있지만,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아, 이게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이구나 라고 하며 내 마음이 바뀌고 내 생각이 바뀌어져서 기도 예배를 마치고 나갔을 때 우리 얼굴빛은 가장 환하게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얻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이, 생각이, 삶이 변화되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한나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한나를 만나 주셨고 한나는 정말 환한 얼굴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드립니다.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를 슬프게 하는 모든 문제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맡기오니 주님께서 다 맡아 주시옵소서. 각자의 가정으로 돌아갈 때 환한 얼굴로 돌아가고 주님의 은총을 안고 돌아가서 가정에도 주님의 축복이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